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 은평 노인종합복지관에 근무하는 정영림 간호사입니다. 어르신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생활하시기 좀 불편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집에 계셔서 운동도 못하시고 식사관리도 못하셔서 어, 비만관리에 대한 정보 공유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비만이란 노화가 진행되면 어르신은 근육량은 감소하고 체지방률은 상대적으로 증가하여 근질량 감소형 비만과 내장 지방형 비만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희 어르신들은 거의 어, 내장 지방형 비만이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에 대한 원인은 성장 호르몬의 감소와 여성 어르신에게 나타나는 에스트로겐 분비 감소와 노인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어, 그리고 체중 증가의 원인으로는 요즘에 어, 요양원에 입원들 많이 하시거나 집에서 어, 거동이 불편하거나 골절로 인하여 누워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짐에 따라 신체 활동이 감소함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인 영양 불량의 원인으로 볼 수 있는 게 노화에 의한 신체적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각, 후각, 기능 감퇴랑 흡수 및 대사 기능의 이상이 있고요. 그리고 균형적인 식사의 필요성에 대한 무지, 그리고 만성질환으로 인한 기능장애, 그리고 약물 복용으로 인한 식욕 감퇴와 소화 기능장애, 경제적 어려움 및 사회적 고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인의 마른 비만의 진단 기준을 보자면 체지방률은 어, 이십칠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이상, 그리고 칠 점 이육 킬로그램 제곱미터 이하, 근육량은 오 점 사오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이하가 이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만의 특성을 보자면 어, 인슐린의 저항성, 무호흡 증후군, 고혈압, 당뇨병, 관상동맥 질환, 골관절염, 욕창, 거동불편 등을 더욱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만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비만 어르신의 체중 감량이 오히려 신체 기능의 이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으므로 체중 감량이 꼭 필요한 당뇨병이나 고혈압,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요통 등 비만 어르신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경우에만 체중 감량을 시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르신들의 신체적 특징을 보면 근육이 약해지고 뼈에서 칼슘이 나갑니다. 그리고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식사량의 변동으로 인해서 변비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골다공증이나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비만 어르신의 체중 감량을 하려면 식사 내용의 변화보다 식사가 정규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어르신이, 어, 일찍 일어나서 드시고 또 점심 드시고 저녁을 드시는데 대부분의 어르신은 하루에 두 끼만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운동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르신들의 신체감의 활력감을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목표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비만에 관해서, 어, 공유를 하고요. 어, 이제는 어르신이 어떻게 영양관리를 해야지 비만을 관리를 잘할 수 있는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만이 사회 문제가 되면서 밥과 야채만 먹거나 과일과 떡, 과일과 감자, 고구마 등으로 간단히 식사하는 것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건강을 위해 소식을 하거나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의 절반 이상이 필요한 단백질량의 칠십오 퍼센트도 섭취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올바른 영양관리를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보면은 대부분이 입맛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치아가 빠집니다. 그리고 맛을 잘 못 느낍니다. 그리고 짜게 먹게 됩니다. 이래서 어르신의 영양 불균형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몇 가지의 영양 섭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 단백질은 각종 감-, 감염성 질환이나 위장 기능의 약화 등으로 체내에서 단백질의 이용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공급될 수 있도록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매 끼 탁구공 삼분의 이 정도에 해당하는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면 나이보다 젊게 힘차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살코기나 계란, 생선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르신 영양관리를 해서 어, 칼슘 보충을 위해서 우유 및 유제품을 먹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적은 양을 자주 먹습니다. 그래서 반찬으로는 영양 밀도가 높은 육류나 달걀, 두부를 추천드리고요. 육류는 거의 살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먹습니다. 그 변비나 탈수 현상이 생기기 쉬우므로 하루에 여덟 잔의 물을 마십니다. 근데 이때 물을 드시는 시간은 일어나기 식전에 드시는 거하고 식사 한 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방. 어, 지방은 과다한 지방 섭취는 각종 성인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육류의 기름에 많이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이나 콜레스테롤의 섭취를 제한하고 대신 식물성 지방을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콩이나 견과류, 두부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무기질과 비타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설치, 섭취해야 하며 노화를 방지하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비타민 E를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채소의 나물이라든가 특히 시금치에 특히 많고요. 과일이나 우유나 치즈 등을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에게 어, 조리를 하기 위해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어르신들이 소금량을 좀 많이 드시는 경향이 있어서 소금은 조금만 넣으시고요. 혈압을 상승시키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조금 넣으시고 싱겁게 먹기 위해서는 소금 대신에 식초나 겨자, 마늘 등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장과 고추장, 된장은 평소 삼분의 이 정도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간을 볼 때는 그 뜨거울 때 보는데 음식이 식고 나서 간을 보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마른 새우나 표고버섯, 멸, 마른 멸치로 국물을 내서 감칠맛을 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정보 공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